J E B S 휴식을 원하는 당신에게 한 잔의 커피 같은 아늑함. J E B S 영롱한 순백 진리의 색깔이 담긴 젊음을 당기네. J E B S.
전주대학교 교육방송국.
시대를 초월하여 현대인들에게 감동을 주는 클래식과 한국의 연주자들을 만나보는 시간, 코리안 클래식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국내 연주자들이 전공으로 가장 많이 선택하는 악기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피아노, 바이올린, 첼로 등의 건반 악기나 현악기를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예상처럼 국내에서 관악기를 전공으로 선택하는 비율은 피아노와 현악기에 비해 많지 않은데요. 하지만 오늘 소개할 연주자는 어렸을 때부터 관악기에 재능을 보인 신동 연주자로 현재까지 관악기 연주자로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뛰어난 감수성과 천재성으로 클라리넷 신동이라고 불렸던 오늘의 연주자는 클라리네티스트 김한입니다. 청취자분들께서도 클라리넷이라는 악기를 알고 있지만 클라리넷 연주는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김한은 클라리넷이란 악기는 검은색이다. 눈에 띄진 않지만 그 안에 모든 색이 다 들어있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일찍이 클라리넷 소리의 매력을 알아보고 연주했던 클라리네티스트 김한. 김한은 김한의 클라리넷 사랑은 언제부터였을까요? 김한이 다룬 첫 악기는 클라리넷이 아닌 리코더였습니다. 리코더는 모두에게 친숙한 악기이지만 김한의 리코더 연주는 남달랐는데요. 리코더로 동요를 연주할 때도 감정을 실어 구슬프게 연주할 정도로 어려서부터 음악에 두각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본 김한의 큰아버지 국악작곡가 김승근은 김한에게 자유롭게 들고 다니며 연주할 수 있는 클라리넷을 권유했습니다. 이후 김한은 클라리넷 연주에 몰두했고 이천칠 년 만 십일 세 나이에 금호영재 콘서트에서 데뷔하여 클라리넷 신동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관악기는 일반적으로 어린 시절 두각을 나타내기 힘든 악기입니다. 때문에 클라리넷 신동인 김한의 예사롭지 않은 끼와 감수성은 데뷔 때부터 큰 주목을 이끌었는데요. 데뷔 이후 첫 국제 콩쿠르인 베이징 국제음악 콩쿠르에서 최연소 참가자였던 김한은 최고 유망주상을 받으며 더욱 큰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승승장구하던 김한은 예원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이천십 년 한국을 떠나 영국의 이튼 칼리지로 유학을 갔습니다. 김한은 이튼 칼리지에서 클라리넷 연습보다 평범한 십 대들처럼 친구들과 뛰어놀고 공부에 몰두했다고 하는데요. 기-, 이에 김한은 오히려 평범한 십 대 시절을 보냈기에 현재 완전히 연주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김한이 한국을 떠나고 클라리넷 신동이 아닌 어엿한 청년 아티스트로 한국에 돌아오기까지 팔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유학을 간 후에도 클라리넷 연주를 포기하지 않았던 김한은 스물세 살의 나이에 핀란드 방송 교향악단 라디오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클라리넷 제이 수석을 맡게 됩니다. 솔리스트로 시작했지만 현재는 오케스트라 단원, 그리고 오중주단인 바이츠 퀀텟, 우리에게 친숙한 리처드 용재 오닐도 포함된 앙상블 디투에서 활동하며 계속해서 새로운 모습을 클래식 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뮌헨 에이알디 국제음악 콩쿠르에서 클라리넷 부문 이 위와 청중상을 수상하며 많은 연주회를 가지기도 했습니다. 김한의 활발한 연주 활동 때문인지 올해 금호아트홀 상주 음악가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올해 일월 첫 연주를 시작으로 다가오는 유월의 무대에서 자신의 정체성이 강하게 반영된 프로그램을 보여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김한의 연주와 무대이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
김한의 첫 악기는 클라리넷이 아닌 리코더였습니다. 클라리넷 연주자로 성장한 지금의 김한이 다시 리코더를 부른다면 어떤 연주가 나올까요? 작년 오월 유튜브 채널 크레디아 티비의 라이브 방송에 출연했던 김한은 한 팬에게, 팬에게로부터 리코더 연주를 부탁받았습니다. 진지한 표정과 자세로 리코더를 부르기 시작한 김한은 이내 웃음을 터뜨리고 마는데요. 이에 팬들의 반응은 리코더에서 구슬픈 소리가 들린다. 리코더 연주 또 듣고 싶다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리코더에 이어 단소로 아리랑 연주도 선보이며 팬들의 요청에 재치있게 화답하는 김한의 귀여운 모습을 보여준 에피소드였습니다. 김한의 클라리넷 연주는 유독 따뜻하고 친숙한 느낌이 듭니다. 많은 클래식 팬들은 이러한 김한의 연주를 좋아하죠. 지금처럼 활발한 연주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으로 오직 김한만이 낼 수 있는 따뜻하고 편안한 클라리넷 연주를 꾸준히 듣고 싶습니다. 청취자분들께서도 따뜻한 요즘 날씨와 어울리는 김한의 클라리넷 연주를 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피디의 추천곡은 김한이 연주한 거쉰의 Rhapsody in Blue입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박지영, 아나운서 김은서였습니다.